좀 쌀쌀하네요.
그러게요. 12도인 것 치고는 쌀쌀한데. 저 오늘 현선님이랑 수원역에 놀러왔어요.
예이. 처음 와봐요.
<laughs>
여기 약간 광주 카페거리 느낌이랑도 살짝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우리가 좋아하는 곳. 현선님은 오늘 1770 렌즈를 쓰고 있어요.
왜냐면 이 렌즈밖에 없기 때문이죠.
이랜드 주니어요?
이거 또 싸대기 짝 하는 거 하실 거죠?
<laughs> 아니요, 안 할 건데요.
왜 안 하세요?
안 할 건데요.
맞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사실 수원은 화성행궁 거기가 예쁜데 한정거장 일찍 내놨어요.
저 화성행궁 못 보게 하시려고.
맞아요. 거기 야경에도 야간에도 열어주던가? 일단 야간에 열어주면 한번 들렸다 보죠.
좋아요.
아니, 일몰이 먼저기 때문에.
귀엽다.
여기가 뭐가 귀여워요?
왜 제가 귀엽다고 하는 거 무시하세요?
바로 제가 더 귀엽기 때문이죠.
짝.
맞아, 여기서 찍었었어.
어? 진짜요?
네. 이 골목에서 찍은 사진도 있어요. 눈을 떼어가지고 저희는.
아, 눈을 뜨면 또 되게.
완전 이뻤어요. 지금 저희가 가는 포인트는 그 직업학원 같은 게 있어서
아.
네, 옥상에 올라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모르겠어요. 북불복이에요. 이게 어떤 날은 잠겨 있다고 해가지고. 이게 북포루예요. 저기는 동쪽에 있어서 동북포루고,
아.
북동포루, 동북포루가 아니라.
아, 포항 또 가고 싶다. 포항 말고도 그냥 어딘가 또 가고 싶다.
경주 가야죠.
좋아요. 예, 경주랜드 가야지. 롤러코스터 타야지.
난 롤러코스터 하는 거 찍어야지. 네, 장안문이에요. 장안문 포인트 가고 있고, 네, 가는 곳은 저기 옥상이에요.
예. 저 위에도 사람들이 많네요.
네. 약간 일몰에서 야경 넘어가는 탑을 찍으셔야 되기 때문에.
우와.
네, 타임랩스 오늘 처음으로 시도하고 있는 현선님이에요.
예.
아, 나 하나 빼먹었다.
왜요?
어차피 무제한이니까 나는 노출 고정됐으면은, 그러니까 초점이 고정됐으면은 초점은 MF로 돌려놓으셔야 돼요.
네. 어,
그러니까 안 그러면은 이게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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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 그런 게 있어가지고. 아니요, 그냥 진행하셔도 상관없어요.
그래요?
네, 상관없어요. 막 심하게 차이 나지 않는데.
한번 해보고 저도 만약에 이상을 느끼면 다음에.
이게 장안문이 보이는 포인트예요. 이게 약간 복불복이라서 오셨을 때 이제 옥상이 열려 있을지 안 열려 있을지는 그때그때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어떤 분은 오셨다가 닫혀 있어서 못 오셨고,
아이고야.
저희는 이제 원트만에 좀 성공을 하긴 했는데 오늘 날씨가 좀 구디기긴 하네요.
띠리,
네, 미세먼지가 좀 있어서.
띠리.
네, 날짜를 잘 잡은 게 이게 오히려 평일이어서 지나가는 사람들까지 나오니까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.
맞아요.
그리고 사실 오늘 저희가 나올 때 미세먼지가 좋지 않아가지고 애초에 저는 망원을 포기하고 왔거든요. 망원 해봤자 지금 보시면은 미세먼지 때문에 못 찍어요. 적당한 선에서 찍을 수 있는 이 표준 화각이랑 그 다음에 15mm 렌즈 두 개 가져왔습니다.
좋아요.
또 보면은 저쪽에 플라잉 수원도 있어요.
다현님, 보고 계시죠?
다현님 보고 계시죠? 다현님이 저희 태워주신다고 하셨는데 시험을 핑계로 안 오신다고 당했어요.
이럴 수가.
저게 타이밍을 잘 잡으면은 그것도 된대요. 타이밍 잘 잡으면은 일몰 이 시간대에 올라갈 수 있다고.
아, 진짜요?
예.
그냥 저분들 지금 올라가 있는 것도 일몰 시간대니까.
그러니까요.
야, 아, 근데 금방 타고 내려오나?
꽤 있는 것 같던데 보니까.
그래요? 좋다.
타임랩스의 단점은 카메라를 one body만 들고 올 경우 할 게 없어요.
그니까요.
저도 지금 할 게 없고 현선님도 할 게 없어요.
이럴 수가.
왜 one body를 들고 오셨죠?
바디가 하나밖에 없는데. 현우님 왜 저 안 주셨어요?
어? 왜 안 주셨지? 아까 팔았어요.
아니, 아니, 6100이라도 주세요.
6,000이에요.
아, 6000이요? 죄송. 어쨌든, 그거라도 주세요.
틀렸으니까 안 주신대요.
아,
이렇게 한 장점이 뭐냐면요, 나중에 이 중에서 딱 마음에 드는 컷만 잘라서 쓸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게 너무 좋아요.
15mm로 찍고 싶다.
저 15mm 있는데.
그래요? 아, 어차피 캐논이잖아요.
인정.
왜 소니 안 쓰세요?
미안합니다.
네. 미안해야죠.